아, 남중의 묘 앞에 왔는데요. 여기, 어, 여기, 여기는 아니고. 하여튼, 그 앞에 저수지가 있어요. 저수지, 냇가. 냇가가 딱 보이죠? 아이고, 이, 나비도 있네, 나비. 나비도 있어요. 자, 꽃도 예뻐요. 이야, 저렇게, 이렇게. 저쪽으로. 아, 우리 오프. 우리 체육장님이 오늘, 어제, 오늘 계속, <laughs> 고고! 야, 고고 하겠습니다. 아. 어휴, 나무가 이렇게 많아졌네. 어. 어. 몇 년도였죠, 우리가? 이천.
이천오 년도.
이천오 년도. 야, 이천오 년도.
이천오 년 십이월 달에.
아. 자, 그러면, 우리 남중이, 예, 자.
이천오 년 십이월 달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월.
자, 위원장님 먼저 하시죠.
여기가 이천오 년 칠월
마스크를 벗어.
그래서 이게 할아버지 위에 있던 걸 이게 이렇게 다 정리를 해가지고, 아니면 여기 어디 있었던 걸 다 여기 다 이리 갖다 놨네 여기저기.
그러네, 여기는.
어, 많이
다 갖다 놓은 거야.
옛날에는 이게 이렇게 안, 안 많았어요. 가운데. 그러니까. 그러니까.
와요, 이야, 두꺼비가 예뻐요. 멋있어요. 그리고 이게, 이게 많이 생겼어요. 이게 뭐라 그러지, 이걸?
상석이, 예, 상석이 네 개가 더 생겼어요. 이 년 만에 왔더니, 야, 남중이가 지금, 지금 뭐 좋은 위치에서 지금 이제 활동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아, 자, 그러면 우리가 한잔 하는 걸로. 아니, 고사리도 많아요. 야, 고사리가 이렇게 많아. 오늘 시장에서 고사리 샀어요. <laughs> 고사리. <laughs> 아, 남중이 남중이고, 우리가 이 뒤풀이를 하고 있습니다.
이게 몇 킬로야?
위원장님과 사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.
사 킬로그램 안 돼.
아니, 사 킬로그램 안 되죠. 몇, 몇백 그램.
장점 안 돼?
그러니까 내가 그래서
수고하면 되고.
편의점에서 편의점에서 합의가 요, 요거잖아.
어, 이거 다, 다 드셔야 돼, 다 드셔야 돼.
음, 요거 이것도 안 돼. 한, 편- 편의점에서 하면 하나 그게 만 원인가 그렇잖아.
많이 좀 싸. 예.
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.
아, 김치 좋아요.